예로부터 내려오는 전설에 따르면 레벨 십육을 찍고 주문력을 천으로 만들었을 때 우리 티모의 버섯은 전설의 버섯이 된다고 한다. 전설의 버섯을 가진 티모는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다고 하니 어디 한번 잘해보거라.
스스로를 지키시오.
씨발. 이 새끼입니까?
정찰대의 규율을 깔보지 마시길.
날 따르시오.
모험은 버섯으로 시작한다.
싫은데?
잡았다.
환영하오 낯선이여.
이놈 날 놀렸지.
왜들 이러시오 도대체?
전설의 버섯 마스터가 되기 위해선 버섯을 잘 이용할 줄 알아야 한다. 너가 센 게 아니라 버섯이 센 거니 그것을 잘 유의하고 까불지 말거라.
출동 준비 완료.
사랑해요.
뭐야 이거?
꽤 빠르네. 쥐같이 생겨가지고.
나다 이 씹새끼야.
그게 뭐 어쨌다는 거지?
니네가 꼼짝하겠어?
제압되었습니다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시발. 빵 터졌어. 빵 터졌어.
어이가 없네.
아이고.
글쎄요, 구구구.
뭐야 이건?
으이그 찌찌찌. 내 분명히 까불지 말라고 경고했을 텐데 너가 센 게 아니라 버섯이 센 거라는 걸 항상 생각하고 조심하도록 해라.
좋은 말로 해도 못 알아듣는군. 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.
결국 해냈구나, 티모야. 난 너가 해낼 줄 알고 있었다. 이제 너의 버섯은 전설의 버섯이 되었으니 마음껏 이용해보거라.
자, 들어가자.
길을 안내하겠소.
환영하오 낯선이여.
이런 젠장!
환영하오 낯선이여.